30명만 모집해도 댓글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거를 존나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238명 있는 단톡방에서 진짜 별짓을 다 합니다. 김세의를 욕하잖아요. 그러면 바로 댓글 부탁드립니다. 의도적으로 가세연 욕하는 놈은 동일인입니다. 댓글 조작, 여론 조작을 합니다. 그리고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 글을 써요. 왜냐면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화환 안 보냈다고 지가 자작으로 글을 씁니다. 김세의 박통 저격 덜덜덜. 박근혜 대통령님 인간이 되십시오. 저희 아버님 장례식 때 근조화환은 왜 안 보내셨습니까? 라고 누가 일베에 글을 써요. 김세의가 쓴 것 같긴 하죠. 여기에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. 화환 안 보냈다고 존나 빡쳤어요. 아니 김세의 그 박근혜 대통령님 집도 해주고 막 그러지 않았나? 저 대봉 삼겹살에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. 저는 김세의 단톡방에 제가 들어가 있잖아요. 카톡이 이렇게 옵니다. 그래서 카톡을 보고 있는데 내가 내 사진이 올라오고 있는 거야. 내가 이 단톡방에 있는지 모르고 지들끼리 내 얘기를 계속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단톡방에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돼요. 돈 낼 때는 ARS로 전화하면 그냥 가입이 되거든요. 이걸 해지하려면 스발 김세의한테 전화해야 돼요. 가입하는 건 맘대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탈퇴를 못해요. 자동으로 매달 돈이 빠져나가요. 저도 지금 탈퇴를 못해요. 근데 이거는 탈퇴하려면 스발 김세의랑 통화를 해야 돼요. 누가 탈퇴를 하겠냐고. 제가 회원님 정보 아는 거 알죠? 두고 보세요. 괜찮으시겠어요? 탈퇴할 거예요. 탈퇴 못해요, 형님들. 그래서 한 번 가입하면 좆된다는 거예요.